목사들이 흔히 저지를 수 있는 실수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 내가 열심히 가르쳐 온 거, 그게 그냥 마치 내 수준인 것처럼 착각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라타입니다. 우리는 주로 가장 중요한 것보다 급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훨씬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기도를 할 때에도 보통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발생한 어떤 상황이나 또 현재 시급한 이슈에 쫓기듯이 뭔가 기도가 이루어지게 되기도 하고요. 또 아마 요즘 같은 경우에는 국가 상황이 여러 가지 혼란스럽잖아요. 그러니까 국가의 외교적인 상황이나 또 정치 문제에 아주 깊은 관심을 우리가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동안 몇몇 목사님들이 그 정치적인 이슈에 대해서 발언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싶기는 하지만 일단은 넘어가고요. 다만 그런 방식들은 기독교 근본주의적인 이야기들이라서 참된 기독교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것들이었다고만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배우고 훈련을 할 때 단지 시급한 문제에 쫓겨서 그것만을 이야기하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급한 것만 다 해결하는 기도를 하고 끝나게 되는. 그래서 약간은 원론적이지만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대교회 당시에 바울의 기도문을 우리가 참고를 하면 분별이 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바울이 지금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바울이 살아가고 있었던 그 시대는 고난과 박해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 그들이 지금 맞이하고 있는 상황과 그 처지를 바꾸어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아예 나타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발견이 되지 않아요. 일단 질병으로도 고통을 많이 받았고요. 또 박해와 탄압과 여러 가지 시급한 심각한 문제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상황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열악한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황제가 얼마나 많이 박해를 했습니까? 그러면 황제를 바꾸어 달라는 기도를 할 만하기도 하잖아요. 물론 그런 기도를 전혀 할 필요가 없다거나 아예 하지 말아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실제로 바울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런 기도를 보면 주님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도 얘기를 하셨고요. 또 악에서 구해달라고 이야기하라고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지금 바울은 이런 모든 기도들보다 가장 우선적이고 소중한 가치를 뭔가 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단지 에베소서만이 아니라 골로새서와 빌립보서의 기도문에서도 동일한 모양으로 똑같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핵심은 이것입니다. 주님을 더 잘 알게 되는 것, 그거를 목표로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이 이 부분을 18절에서 진리로 마음의 눈을 밝혀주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훨씬 더 분명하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은 언제나 마음을 인간의 자아 전체를 움직이는 일종의 중앙 통제소라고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마음의 눈을 밝힌다라는 말을 좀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진리가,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전 인격적으로 어떤 변화를 일으킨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좋은 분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또 그분이 거룩하신 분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어도 단순히 지적인 이해를 넘어서서 정서적으로 그분을 진짜로 거룩하게 여기고 또 인생 전체가 그런 내용 안에서 뭔가 새롭게 정립되고, 그래서 인생이 새롭게 정립된다는 의미는 말 그대로 행동이 변화되고 어떤 신념이 변화되고 이런 일들을 이야기하는데, 그런 일들이 단순히 그냥 뭔가를 알게 됐다는 것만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는 때는 언제냐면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졌을 때, 그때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신학대학원을 입학을 준비하면서 그때 성경을 다 읽고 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을 성경에 대해서 사모하고 외우고 즐거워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그 성경을 읽어 나갔는데요. 그러다가 매우 구체적으로 제 마음의 눈이 밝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제 안에서 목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상하게 천둥번개가 내 마음에 치는 것처럼 마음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 그 자체가 굉장히 강력한 어떤 울림으로 제게 다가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 어떤 짐이나 무거운 어떤 명령으로 느껴지지 않고 그냥 너무 기쁜 마음으로 갑자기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제가 그렇게 살았어요. 주변을 돌아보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일까? 나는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거를 계속해서 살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저에게 늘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느꼈거든요. 그래서 지하철을 타면 무거운 물건을 든 사람을 보면 제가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었어요.
가서 계속 도와줬습니다. 또 제가 그때 대학생이었는데 등교하기 전에 중학교, 고등학교 앞에 가가지고 새벽 예배를 마치고 나서 전도를 하러 나갔습니다. 사실 지금 갑자기 누가 시켜서 하라고 하면 못하겠어요. 근데 그때는 그냥 그게 너무나 큰 기쁨과 자연스러운 순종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는 머리로 너무 많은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네, 요즘 시대는 더 그런 시대잖아요. 성경에 접근하기도 훨씬 쉬워졌고, 뭐 지금 성경책 들고 다니지 않아도 갑자기 스마트폰 꺼내가지고 바로 성경을 우리는 접할 수도 있습니다. 요새는 또 유튜브처럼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도 다양한 설교자들의 설교들을 얼마든지 들을 수도 있고요. 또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해온 사람이라고 한다면 뭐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훈련과 교육을 받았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문제는 단지 그 수준만 가지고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맹목적인 반지성주의 역시도 심각한 위험을 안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또 반대편에서 충분한 지성으로 은혜를 알고 있고 그 하나님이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해서 뭔가를 다 아는 지식들을 소유했다고 할지라도 그것만 가지고는 어차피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그 은혜를 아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실체를 생생하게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스스로 목회 활동을 하고 또 사역을 해나가면서도 좀 느꼈지만 목사들이 흔히 저지를 수 있는 실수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 내가 열심히 가르쳐 온 거, 그게 그냥 마치 내 수준인 것처럼 착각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알면 알수록 이해가 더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도무지 인간의 힘과 내 노력으로는 아무것도 해낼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알게 돼야 됩니다. 기도로 그분의 능력을 공급받지 못하고 기도로 우리의 눈이 밝아지지 않으면 그 모든 지식들, 뭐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이고 저런 것이고 이런 모든 것이 그냥 머리만 커져나가는 그런 헛된 인간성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알기는 아는데 아무것도 해낼 수 없는 거죠. 은혜의 지식들이 은혜의 능력이 되는 것은 오직 기도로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기도가 바로 이것이죠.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조건이나 상황에 기반을 두고 그렇게 내면을 가꾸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겉을 먼저 만들어내고 나서 그 겉에 있는 내용을 근거로 해서 내면을 가꾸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남들의 평가나 사회적 지위나 또 물질적 번영이 주어지게 되면 바로 그것으로 내적인 평안을 찾으려고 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문제가 생기면 자꾸 외부를 돌아보고 외부에 있는 것들을 해결하고 나면 내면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변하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온통 흔들어 놓게 되고 마음에 있는 내적인 평안들을 송두리째 빼앗아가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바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엎으라고 얘기합니다. 비록 세상에서 형편이 어떠하다고 할지라도 마음의 눈을 밝히 열어서 살아계시고 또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온 세상 만물을 지금 다스리고 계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고 이해하고 누리라고 말이죠. 우리는 겉보다 내면이 훨씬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단지 그리스도인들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로 바로 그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생각하면서 그 부분을 다루어 가야 된다는 것이죠. 내 마음의 눈이 밝혀지고 위선이 아닌 진실함으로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고 정의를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바로 그 기도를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마 진실한 기도를 경험해 본 사람이라고 한다면 알고 계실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일상으로 들어오게 되면 갑자기 세상이 다르게 보이거든요. 평소에 모든 것이 분노로 가득 차게 되고 불평이 일어나게 되고 짜증이 일어나게 되다가 문득 기도를 하고 났는데 기도로 인해서 갑자기 우리의 눈이 변화되고 마음의 눈이 밝아지게 되면 사랑과 기쁨과 소망이 차오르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진짜로 그런 일이 벌어져요. 아무리 시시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내게 시시한 일이 맡겨졌는데도 그것을 의미 있는 일로 여기게 되고요. 또 누구라도 갑자기 여러 사람들을 사랑스럽게 여겨지는 일들도 벌어지게 됩니다. 기도는 분명 위대한 일입니다. 존 오웬 목사님이 17세기 당시 영국의 대중의 인기를 얻고 있었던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었던 그런 목회자들에게 한 이야기를 전하고 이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회자는 교인을 모아 예배당을 채우고 성찬 예식을 인도하고 대중의 입을 채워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의 진면목은 은밀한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느냐에 달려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